안녕하십니까, 비트고입니다. 어, 이번 시간에도 어제에 이어서 이 월드코인 차트 같이 살펴볼 건데요. 날짜는 오월 이십칠일 화요일 오후 두 시 십구 분, 가격은 천구백 원 정도, 거래 금액은 사백이억 정도. 아직도 이 거래 금액은 이 상위권에 지금 랭크 되어 있고요. 어, 어제 제가 영상 찍은 거 하나 살펴보고 가겠습니다. 자, 여기 선을 확실히 돌파를 해줘야 어, 다음 단계로 올라갈 수 있는데, 지금 이렇게 돼버리면 M자 하락, 어, 쌍고점 찍고 내려오는 모습 예상해 볼 수 있겠네요. 어, 그렇다면 어, 내려온다는 관점으로 봤을 때 어, 밑에 볼린 내려오는 모습 예상해 볼 수 있겠네요. 어, 그렇다면 어, 내려온다는 관점으로 봤을 때 어, 밑에 볼린저 여기까지 열려 있죠. 어, 여기 정도까지 어, 내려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자, 정확했습니다. 위치 보시면 여기가 M자고요.
단기적으로. 어, 지금 제 관점에서는 비트코인이 정말 가파르게 많이 어, 요새 계속 눌림도 거의 없이 원웨이로 어, 무척 엄청 많이 올랐고, 어,
자, 영상 여기까지 보고요. 자, 좀 확대해서 보자면 음, 어제 영상이 여기 위쪽 부분이었고, 쌍고점 찍고 M자로 이렇게 내려올 것이다. 내려온다면 여기 정도까지 내려올 것이다. 자, 여기 마지막 밑꼬리 위치에 정확히 맞췄습니다, 제가. 그래서 이 상태에서 바로 또 반등 올라줘서 지금 초록색, 연두색 구간에 올라와 있는데, 여기를 지금 이, 구, 이 지지선이 지금 중요한 지지선이라고 지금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를 지금 지지를 못하고 이탈을 하게 된다면 지금 여기, 그리고 여기, 그리고 여기, 여기는 어 제가 과거에 어떤 이유로 지금 지지선 저항 표시해 놨는데 어 중요해서 표시를 해, 해놨겠죠. 아마 중요한 어 지지선이 겁니다. 자, 여기 이탈을 하게 된다면 쭉 내려올 수 있습니다. 여기 공간은 좀 많이 비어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, 자, 여기 마지막 거의 지지선이라고 보면 되는데, 어, 여기가 뚫려버리면 진짜 답이 거의 없다시피 되는 거죠. 어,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겠냐 의구심, 의구심 가지신 분들도 많이 있겠지만, 어, 바로 내려오는 것보다는 지금 비트코인이 지금 한 번 정도는 어, 올라갈 것이다, 한 발 정도 남아, 남았다고 제가 다른 영상에서 계속 언급을 드리고 있고, 어, 그렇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 움직임에 따라 이 월드코인도 한 번 정도는 좀 펌핑이 일어난 다음에 강한 조정이 올 것 같은데 <clears throat> 그 하락이 왔을 때 어, 네, 이 정도까지 또 내려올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그게 이제 서서히 나타날 확률이 어, 약간 바로 앞에 단기보다는 좀 여러 움직임이 있다가 한 방에 이제 내리꽂을 확률이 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차트 설명은 여기까지고, 정확한 그 위아래 타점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, 어디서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, 어, 지금 이 비트코인이 완전히 끝난 게 아니라 이 강한 조정이 오는 거기 때문에 이 이럴 때가 더 기회인 거죠. 이때 타점을 어, 잘 잡을 수 있으면 이제 올해 연말이나 내년 초까지 에서 이제 큰 수익 얻어 가실 수 있으니까 이게 정말 중요한 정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저희 소통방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이오육이 이오팔구로 월드코인 줄여서 월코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 놓으시면 저희 소통방 초대해드려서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모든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니까 많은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